심우정 검찰총장이 음. 계엄 선포 당일 십이월 삼일부터 나흘 동안 검찰 특활비를 삼억 사천만 원을 뿌렸다.
음. 삼 일. 음흠.
이거 도대체 그러니까 그 전년도 십이월과 비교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액수인 거야.
아, 훨씬.
음. 훨씬 많은 액수야.
아, 그래요?
비교가 안 돼.
음흠.
근데 이 계엄 이후에 갑자기 특활비 뿌렸다?
음흠.
이거 계엄 비용 아니겠느냐.
음.
이 문제 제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다루지 않습니다.
예.
뉴스타파의 임선응 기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와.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만 오 분간만 함께할 수 있다는 점 <laughs> 네, 미리 공지해드리는 바입니다.
네.
그냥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진행해 주십시오.
아, 네. 일단 뭐 특수활동비와 관련해서 시간이 대단히 짧군요.
네.
<laughs> 네, 이게 특수활동비 관련해서 이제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특수활, 특수활동비는 검찰 특수활동비는 크게 두 가지로 머릿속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네. 어. 아, 네, 두 가지.
이게 매달 월급처럼 대검찰청에서 전국 검찰청에 뿌려주는 정기분 특수활동비가 있고,
정기분.
아니 저기 선생님, 특수활동비에 정기분이 있다는 것 자체가 모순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일단 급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아, 네.
아.
<laughs> 네.
<laughs> 아, 특별한 수사가 있을 때 쓰라고 있는 게 특활비라고 해놓고 정기분이라는 게 말이 되냐라는 문제제기 한번 짧게 해보고요.
그러니까.
네, 정기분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검찰총장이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총장목 특수활동비가 있어요.
총장.
이게 비율이 한 사 대 육 정도 되는데 검찰총장은 이걸 현금을 가득 찾아다가 그냥 뭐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현금 저수지에 넣어놓고 씁니다.
아,
어, 총장 몫이 육, 육이에요?
네, 육이. 아, 사요, 사.
사, 사, 사.
사.
아, 총.
윤석열 땐 육이었어요. 통상적으로는 사.
아.
네. 근데 이제 이 심우정 검찰총장이 이 계엄 직후부터 이제 집행한 건 총장목 특수활동비다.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현금 저수지에서 꺼내서 임의로 처분할 수 있는 돈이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이게 검찰총장의 돈이 나갈 때는 검찰총장의 당연히 의중이 반영되죠.
와.
이걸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 의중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대형 수사에 뭐 특수활동비, 총장목 특수활동비가 일억 원이 내려왔다.
음.
이러면은 검사 입장에선 어 이거 수사를 통해 어 죽이라는 거구나. 이런 의중을
아,
아, 아,
읽는다는 거예요.
메시지구나.
그렇지.
일종의 메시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유별난 특수활동비, 말씀하신 것처럼 금액이 대단히 많다든지 금액이 아주 튀는 특수활동비는 총장의 어떤 의도가 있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고, 이게 단적으로 확인됐던 사례가 윤석열 총장 때 뭐 자세하게 설명은 지금 못 드리겠지만 어, 본인과 관련된 징계위원회가 열리기 직전에 대단히 이례적으로 특수활동비를 매우 많이 뿌렸었어요.
어. 와.
윤석열이.
네.
그 추미애 장관이 징계하는 그 직전에.
맞아요. 검찰 조직의 동요를 막기 위해서 특수활동비를 아주 이례적으로 뿌렸던 사례가 있습니다.
와.
저희가 기사화했으니까 나중에 찾아보시면 되고요.
와. 네.
그다음에 이제 심우정 총장 같은 경우도 이 금액의 일회성을 놓고 봤을 때 어떤 의도가 있지 않느냐, 이거를 어, 염두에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 삼 일 동안, 나흘 동안 쓴 삼억 사천이백만 원이란 게 그 당시 이천이십사 년 심우정 총장의 특수활동비 지출 장부에서 봤을 때 매우 이례적이고 어, 아무튼 유사 사례를 찾기가 힘들 정도로 대단히
음.
오.
높다. 그러니까
와, 유사 사례가 없을 정도야. 이거는 분명히 이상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살펴보는 건 너무 간단해요.
어. 어, 네.
이게 특수활동비는 이 현금을 주잖아요.
네.
저수지에서 현금을 내가 만약에 최욱 앵커한테 특수활동비를 줬다 주면은 수령증이라는 걸 써요.
네. 좋다.
이런 에이포 용지 한 장짜리에다가 어, 수령자 최욱 이렇게 적는 거죠.
음. 음. 음.
어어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삼억 사천이백만 원을 받아간 사람들이 누군지 그것만 확인해 보면 어, 검찰총장이 어떤 의중과 어떤 의도로 이 돈을 뿌렸는지를 어, 짐작해 볼 수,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어. 와. 그럼 그거 확인하는 절차가 뭐예요?
확인하는 절차는 확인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없어요.
네. 어, 누구예요?
네?
이제까지 이걸 본 사람이 없어요. 검, 검찰총장목 특수활동비 수령증을 본 사람이 없어요.
수령증을? 아니면
음. 볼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이 검찰총장 비서실에 있는 어, 비서
누구예요?
예.
아니면은 검찰총장 이 둘 말고는 아무도 못 봐요. 아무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아, 제도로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와 어떻게 법 법 법무부 차원에서도 요구를 못 해요?
국회도 볼 수 없고요. 어디에서도 볼 수가 없어요. 못 봐요. 할 수 있는데 윤석열 때 거절했죠.
예. 아.
그럼 만약에 검찰총장을 새로 바꾸고 나면 가능해요?
예.
그거는?
음, 검찰총장이 어떤 의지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다르죠.
가 있느냐에 따라서.
근데 지금 보시, 음,
그래서 저희 국회에서 특활비를 삭감할 때 그래서 밝히라는 거였어요.
네.
아.
근데 음, 수령
심 심우정 차원에서 그 당시에 퇴임하기 전에 자료를 없애버렸으면 못 보는 거야 그러면?
그건 범죄죠. 공용문서 손상이니까 그렇게 없앨 수는 없고 검찰 캐-, 검찰총장 캐비넷 안에 있을 거예요.
그렇지. 없앨 수는 없겠지. 음, 있겠지.
캐비넷 안에 있는데
어.
음.
어, 그거를 볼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이 대단히 제한적이다. 이를테면 윤석열 정부 때는 볼 수 있는 사람이 제가 확인하기로는 윤석열, 복두규, 윤재순 요 정도였어요.
음.
그러니까 다 대통령실로 들어갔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 총장목 특수활동비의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을 윤석열이 대통령 비서실 자기 최측근 바로 옆자리로 데려갔던 거죠.
아. 아, 이거 아쉽네. 그거를 어떻게 좀 정보 공개 청구 등으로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또 더 뭐가 있냐면 그조차도 현금으로 지급을 해버렸기 때문에 더 추적이 어렵다는 거예요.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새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임명을 하면 그 사람이 공개를 할 수는 있겠네요.
네.
확인은.
의지를 갖고 있다면 할 수 있죠. 근데 지금 다만 대단히 걱정되는 것이 이게 지금 우리가 의심하는 게 이 특수활동비가 내란 관련 세력에게 갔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럴 수 있죠.
또는 검찰이 내란에 동조한 정황을 확인할 수도 있다는 건데 이게 지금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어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에 출석해서 했던 얘기가 이 어쨌든 이 관련된 이 검사를
네. 네.
음.
검찰 내부에 맡기겠다는 거예요.
에? 그러면 안 돼.
아, 그거는 안 된다고 봐야죠.
네.
그러면 안 되지.
예, 그거는 좀 어렵다고 봐야 돼.
근데 이미 어제 이제 그렇게 발언을 했고 법무부 차원에서 필요할 시에 본인들이 이제 지원을 하겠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본인들도 살펴보겠다는 건데 제 생각에 이렇게 검찰에 맡겨서는 이 특수
아, 이거는 뭐,
음.
본인들의 환부를
음.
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본인들이 이, 이게 어떻게 보면 이 그 돈이
아, 그건 안 돼.
그렇죠.
나갔으면 검찰이
네.
예, 말도 안 되죠.
어떻게 보면은 대단히 위험에 처할 수도 있는 건데 이걸
예.
네.
검찰 손에 맡겨서 해결하려고 한다. 이거는 재고해봐야 될
음.
알겠습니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관계상 아주 잘생기고 목소리 좋은 뉴스타파의 임선응 기자와는 여기서 인사를 나눠야 되겠습니다.
네. 아.
왜냐하면 우리가 또 나경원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기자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